조금 늦어갖고 고기 다 당겨서 지금.
과연 어느 분의 투망에 고기가 들어갔을까요? 이쪽은 꽝.
그거는 있을 것 같아.
부장형님 투망에는 뭐가 들어갔을까요? 꽝이에요? 꽝. 이쪽에 시철 형님하고 경호 형님 보고.
아, 잡혔잖아.
와, 생명체 확인. 전어? 아, 보고.
이게 과연 복을까요?
쫄보.
보고.
보고 맞네.
보고일까요? 보고 맞네.
복 받으셨어요.
보고네.
<laughs>
아, 그래도 보내줘요.
여기도 복 받으셨어요.
아유, 우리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이야, 보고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이 넘쳐납니다.
아, 한국투망협회, 아, 야투, 침투조 특공대원들. 야, 현재까지 조과 좋습니다.
아니, 왜 일로 던져? 방송을 해야지. 우리면,
이분은 심투님? 심만이 투망님? 오.
보리밀도 방송. 소주 따라, 소주.
소주, 소주, 소주.
야투 해가지고
카메라 찍지 말고 소주 따라야지.
다들 회랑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
아, 내 환장하겠네.
소주, 소주, 소주.
사진만 찍고 있어, 영상만 찍고 있어.
그래.
야, 지긴다.
누가 떴는지 되게 못 없다.
한 잔, 잔
아유, 아유, 멋져요.
<laughs>
들으셔야죠.
아, 우리 저 유튜버,
진짜. 형님 먼저 드세요.
예.
한 잔, 한 잔,
우리 개인
진짜 멋져요.
잔, 잔.
유튜버죠. metalbass 직접
받으세요.
예.
던지신
형님도 먼저, 형님들 먼저 한잔 하시고.
술 따르는 영상도 다 찍겠습니다.
예.
형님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예.
해 한잔 합니다.
그, 됐어요.
아, 같이 먼저
예, 예, 동생은.
제가 따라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잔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한 잔
예.
아, 좋지.
받으시고. 자,
촬영하면서도 소주잔 받는 metalbass.
도마장에 막 잔이 몇 개고 이랑 한잔 하고 겨울바다.
동원, 자, 한번 한 잔 받아.
젓가락도 있어요, 젓가락이.
뭐 혼자 궁시렁 거고 있어.
예. 좋아, 좋아.
아니, 지금
젓가락.
기가 막혀.
영상 찍고 계시잖아요.
어허, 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유, 감사합니다.
야, 진짜 기막힌다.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야, 이게 회맛이지. 회가 맛하고 맛이 아니고.
젓가락.
손으로 먹었어.
아니, 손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손으로? 오케이.
요거 그러니까 내가 얇게 잘라놨어, 이거.
손으로. 젓가락 필요 없어.
즉석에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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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먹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시원하냐?
지금 모래가 떨어진 수도 있어요. 조금 전에. 살짝.
그래도
아, 일단 한잔 마시고, 일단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어우, 맛있다.
형님들이 잡으신.
기가 막히네.
야, 저는 숭어.
그래, 숭어도 하나 먹어보자.
나는
아,
와우.
굴러에서 잡아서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해가지고 입만
겨울숭어.
그래도 와, 진짜 멋집니다, 이거.
고기 안 드세요?
근데
안 먹어요, 고기도 안 드시고 술도 안 드시고.
아버님들 술은 안 드셔도.
아, 나 회를 안 먹어요.
맛있습니다.
와.
다들 good night 하십시오.
네.